친환경 살충제를 미리 한번 살포를 하고 심어주겠습니다. 또 심는 깊이도 너무 깊게 심지 말고 지금 현재 요 뿌리 포트만 겨우 땅속에 들어갈 만큼만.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김장 배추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 배추 심는 시기가 너무 더울 때 심으면 안 좋습니다. 이제 처서도 지냈고, 예, 지금 이제 심을 시기가 되었습니다. 예, 보통 남부지방에는 9월 상순에서 9월 중순까지 심으면 좋고요. 또 중부지방에는 8월 하순부터 9월 상순까지 심으면 딱 적깁니다. 예, 그래서 여기 군위는 중부지방입니다. 예, 강원도 철원과 같이 온도가 많이 떨어지는 그런 지방이기 때문에요. 이제 8월 이제 하순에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참깨를 수확했는 자리인데요. 저는 뭐 텃밭으로 제가 먹을 것을 생산하기 때문에 그대로 이 멀칭 해놓은 걸 그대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이걸 비닐을 걷어내고 다시 또 밭장만 하려면 일도 많고 그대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근데 배추를 이제 모종을 한 판 사왔는데요. 황금 배추입니다. 지금 전통시장에서 한 판 사왔는데요. 배추 모종을 이렇게 보시면 뿌리가 아주 잘 났습니다. 지금 하얗게 잘 엉켜 있는데요. 배추 모종을 심는 딱 그 적당한 모종의 크기는 잎이 대여섯 장 났을 때가 제일 적당합니다. 너무 어릴 때 심으면 빨리 자라지를 못합니다. 지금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통 평균 한번 볼게요. 예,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여기까지 여섯 잎입니다. 그래서 대여섯 잎 났을 때, 예, 잎이 대여섯 개 났을 때 심으면 딱 적깁니다. 어떤 분들은 세 장, 네 장 났을 때 심는다고 하는 분도 있는데요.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너무 어릴 때 심으니까 빨리 활착이 안 되고 조금 늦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먼저 심을 때 여기 잎에 친환경 살충제로 미리 벌레 예방을 한번 하겠습니다. 이 배추 모종을 심고 난 후에 며칠 사이에 아주 어린데도 바로 배추벌레가 언제 왔는지 밑에 아랫부분에 보면 배추벌레가 깔아먹고 있죠. 친환경 살충제를 미리 한번 살포를 하고 심어주겠습니다.
여기 배추 잎 밑쪽에 주로 배추벌레는 밑에서 생기니까 밑쪽에 물이 흠뻑 젖도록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미리 한번 뿌려주면 한참 가는 배추벌레가 생기지 않습니다. 뿌리가 활착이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미리 침지를 한번 해주겠습니다. 여기에 물 한 말에 제가 막걸리 반병을 넣어 주겠습니다. 물 한 말에 막걸리 반병을 넣어서, 바로 이 막걸리는 효모균이죠. 효모균이 뿌리 활착에 아주 도움을 주고요. 또 막걸리에는 또 영양성분도 있고, 이렇게 침지를 한 후에 물이 빠지도록 한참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논이었기 때문에 지금 점질입니다. 그래서 이제 배추를 심을 때 위에 흙을 얹어 줘야 되는데요. 아주 부드러운 흙이 지금 없기 때문에 바닥을 갖고 왔습니다. 이 바닥에다가 상토를 좀 혼합해서 위에 얹어 주겠습니다. 배추 모종 심는 간격은 보통 40에서 50cm 간격으로 심으면 되는데요. 여기는 지금 한 줄을 하기 때문에 저는 40cm 간격으로 하겠습니다. 보통 비닐을 한 망에 두 줄로 넣을 때는 한 50cm 간격을 하는데요. 자, 배추 모종이 지금 보면 아주 발이 하얗게 잘 났죠. 또 심는 깊이도 너무 깊게 심지 말고 지금 현재 요 뿌리 포트만 겨우 땅 속에 들어갈 만큼만 이렇게 놓고, 지금 이 한 판이 105폭입니다. 요즘 이제 날씨가 이제 처서가 지나고 나니까 많이 선선해졌습니다. 배추는 직파도 할 수 있고 모종으로 심을 수 있는데요. 여기 여름 날씨가 많이 더울 때는 모종을 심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우리 여기에는 군위는 중부지방입니다. 지금 이제 8월 하순에 지금 접어들었으니까 지금 심으면 딱 적기입니다.
지금 모종이 잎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잎 났는데 딱 적깁니다. 지금 작년에 제가 뭐를 너무 어린 거 심었더만 빨리 활착이 안 되고 발발발 떨어서 겨우 살아났거든요. 그래서 모는 조금 더 자란 것을 심으면 훨씬 잘 자랍니다. 초기 성장이, 이 배추는 초기 성장이 빨리 이루어져야 됩니다. 초기 성장이 제대로 안 되면 나중에 이 배추가 수확이 돼도 통통하게 되지 않고, 일단 김장용이기 때문에 배추는 속이 꽉 차야 되겠죠. 속이 꽉 찬 배추를 만들기 위해서는 초기 성장이 잘 되어야 되고, 또 칼슘 공급을 적당하게 잘해서 결구가 잘 되어야 됩니다. 잎이 한 손바닥만 할 때쯤 되면 칼슘 처리도 한번 하고, 또 무름병 예방도 미리미리 해야 되겠죠. 저는 친환경 자재로 매년 무름병 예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위에까지 물이 차도록 충분히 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물이 서면 후에 위에 흙을 덮어주겠습니다. 저희같이 텃밭 농부들은 이렇게 조그만한 것은 주전자로 이렇게 물을 줘도 충분합니다. 지난해 제가 배추를 모종이 너무 어리다고 조금 간격을 가깝게 심었더니만 잘 자란 것은 배추와 배추가 서로 맞닿는 그런 걸 봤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배추나 고추나 모종을 너무 총총 심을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은 후회를 하게 될 건데, 주수가 많이 들어가면 생산량이 많이 나온다고 그렇게 해서는 쉽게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수확이 돼보면 항상 후회하죠. 여기 지금 참깨를 아직까지 저쪽에는 늦게 심어서 아직 수확을 하지 않았는데요. 참깨를 수확 다 하고 또 시래기 전용 무를 또 한번 심어 볼 계획입니다. 시래기 전용 무는 9월 초에 씨앗을 넣어도 됩니다. 물을 한번 주어 놓겠습니다. 오늘은 지금 날씨가 아주 흐린 날입니다. 먹구름이 있고 해가 없기 때문에 배추 모종 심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물이 스며들었기 때문에 배추 생장점에 흙이 덮이지 않도록 조금 신경을 써서 이렇게 흙을 덮어주겠습니다. 깊이 조절은 이렇게 흙을 놓으면서 깊이 조절을 하면 됩니다.
무슨 모종이든지 너무 깊게 심는다고 절대로 좋은 것이 아니죠. 딱 요 지금 포트 상태에 뿌리만 땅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그리고 옆에 비닐에 잎이 닿지 않도록 흙을 놔주고요. 전문적으로 많이 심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텃밭 농부님들은 천천히 이렇게 정성 들여서 이렇게 심어 놓으면 나중에 아무래도 활착이 빨리 됩니다. 뿌리 내림이 빨라지죠. 너무 잘 덮는다고 여기에 생장점을 막 덮어버리면 안 좋습니다. 모종 심고 비 오면 싱싱하게 잘 자라 활착이 잘 되지요. 고추도 그렇고 모든 모종은 일기예보에 비가 오기 하루 전날 심으면 제일 좋죠. 일부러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 자동으로 공급이 되니, 수분 공급이 되니까. 이렇게 심고 나서 얼마 안 있으면 또 배추벌레가, 아주 작은 배추벌레가 이 밑에 생깁니다. 친환경 살충제를 미리 예방적으로 심고 활착이 되면 바로 한 일주일 이내에 한번 친환경 살충제를 한번 뿌려줘야 됩니다. 항상 이 밑쪽에 흠뻑 젖도록 뿌려줘야 되겠죠. 흙을 여기 놓으면서 너무 깊을 때는 살짝 살짝 들어주면서 뿌리가 잘, 그리고 이제 추비를 줄 때는 배추 뿌리에 여기에 추비 주면 뿌리가 상하니까 여기에 포기와 포기 사이에 여기에 찔러서 추비를 넣어주면 됩니다. 여기는 지금 밑비료나 또 밑작업을 못하고 바로 참깨 수확 바로 심기 때문에 이제 활착을 하고 나면 빠른 시간에 이제 제가 관주를 한번 할 겁니다. 3요소 영양을 약대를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서 여기 비닐을 찔러서 넣으면 빨리 흡수가 됩니다. 김장 배추 심을 때 그 지방에 김장 시기나 또 기후를 감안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지금 군위 지방은 강원도 철원처럼 일찍이 추위가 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너무 늦게 심어도 바로 서리가 옵니다. 서리 오고 막 영하로 떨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알이 꽉 차기 전에 서리 오고 하면 별로 성장이 안 좋기 때문에 너무 늦게까지, 날씨가 덥다고 너무 늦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가능하면 8월 하순 정도는 심어줘야 됩니다. 제가 지난해 9월 상순에 심었는데 성장이 늦으니까 막 서리가 오고 나중에 서리가 흠뻑 왔습니다. 서리 와서 얼고 그렇지는 않지만 그러나 성장이 나중에 알이 꽉 차야 될 시기에 너무 날씨가 추우면 알이 꽉꽉 안 차고 성장이 많이 더딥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부지방에 너무 더운 지방은 9월 상순에 심어도 충분히, 고추 모종 심는 것도 그렇고 이 배추 모종 심을 때 어떤 분들은 흙을 덮기 전에 이렇게 물을 충분히 흠뻑 준 후에 위에 흙을 덮는 게 맞다. 또 어떤 분들은 흙을 덮은 후에 물을 줘야 그 흙이 뿌리 뿌리 사이에 밑에 땅에 잘 밀착이 되어서 빨리 이제 활착이 되고 뿌리가 내린다. 주장하시는 두 가지 주장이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이렇게 물 주지 않으면 흙을 덮은 후에 물을 주게 되면 막 흙이 그냥 막 죽탕되죠. 너무 죽탕되기 때문에 오늘 날씨가 배추 모종 심기에 딱 좋은 날씨입니다. 지금 아직까지 햇살이 안 나오고 흐린 상태이니까 이렇게 심어 놓으면 시들어지지 않고 바로 이제 활착을 할 겁니다.
보통 이제 배추벌레가 청벌레 계통이 많이 피해를 주는데요. 그 청벌레 계통은 우리 친환경 살충제로 막걸리 살충제, 또 은행 살충제 이런 것들로도 이제 방제가 됩니다. 벌레 피해가 막 있을 때 치료하려면 조금 늦고요. 모든 농사에 친환경 농업은 예방적으로 하게 되면은 제일 효과가 좋습니다. 저도 지금 한참 후에 배추벌레가 생기면 저는 막걸리 살충제도 뿌리고 또 은행 살충제도 제가 담아놓은 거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치고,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적으로 배추벌레가 확 생기기 시작하면 막 급격히 많이 생겨서 잎을 막 완전히 박살을 낼 정도로 심하게 그렇게 이제 피해를 줄 수 있죠. 그래서 한 마리 온 밭에 이래 보고 배추벌레가 한 마리 딱 보이면 바로 신호로 이제 주니까 전체를 해야 됩니다. 배추는 보통 심은 지 한 70일 정도 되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8월 말이면 11월 초 되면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김장이 조금 늦어지면 11월 중순이나 11월 말이나 그때까지 봐가면서 너무 추우면 냉해 받으니까 서리는 살짝 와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영하로 3도까지 떨어져도 아침에는 얼었다가 낮에는 또 녹고 하니까, 그래서 봐가면서 늦어도 11월 한 중순께는 거의 수확을 해야 되겠죠. 보통 배추 모종을 구입할 때는 녹색이 좀 진한 것이 좋죠. 일단 색깔이 녹색이 진할수록 오래되지 않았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을 한번 주고 그늘에 처음부터 떼약볕에 놔두면 바로 밑에 내놓으면 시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반 그늘에 하루 정도 일단 양성을 시켜야 됩니다.
빛이 너무 강하면 시들시들해질 수가 있습니다. 몸살을 하죠. 몸살을 하지 않고 바로 활착하면 제일 초기 성장이 빠릅니다. 예, 김장배추 한 판 105포기 이제 다 심었습니다. 앞으로 배추벌레 관리 잘해서 또 특히 무름병이나 다른 병 관리를 잘해서 건강한 싱싱한 김장배추 만들어내겠습니다. 11월 중순쯤 제가 수확할 계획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백경천유기농TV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알림 설정도 필수입니다.